오디션 전 단계 연습 몸풀이 과정입니다. 지금 살벌한데요. 은진 양, 연습 많이 했습니까?
네.
아, 지켜보겠습니다. 오, 멋있습니다. 혜린 양, 오늘 어떤 각오로 하겠습니까?
예? 아, 꼭 열심히 쳐가지고 후회 없이 만들 거예요.
오케이, 지켜보겠습니다. 유진 양, 오늘 어떤 각오 임하겠습니까?
네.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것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화이팅하고 지켜보겠습니다. 구민이 양, 오늘 머리 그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?
망했어요.
오늘 기대하겠습니다. 오, 정병중 양. 새로운 인물 정민교 양도 있습니다. 연우 양, 막둥이 위에 나연 양, 예진이, 심정이 어때요?
떨려요.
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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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김도희 양. 연습한 걸 안 보여주셨는데요. 한번 좀 이따 지켜보겠습니다. 여기 이쁜이는 장지인 양입니다. 지인이 화이팅! <laughs> 순서 1번인 양승수 군을 찾아가 보겠습니다. 양승수 군 1번을 맡았는데요.
네.
심정이 어떠세요?
올해 운을 다 썼나 봐요. 아, 운이 너무 없었어, 정말. 1번. 아.
아닙니다. 1번이어 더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우리 양승수 군 음악까지 다 맡고 있습니다. 대견합니다. 승수 군 잠깐 마세요. 화이팅!
화이팅!